괜찮은데 키스가 염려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조금 멀더라도 오른쪽, 어우. 자, 첫 선수가 살아났다는 거예요.
맞습니다.
네. 일, 이, 삼 라운드 동안 휴온스는 크라운해태를 한 번도 이기지 못했거든요.
네.
Good shot.
자, 오늘 사 라운드 휴온스가 크라운해태 상대로 첫 승을 따낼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.
네. 조금은 밀린 출발이지만 많은 두께로 끝까지 회전을 살리는 당점. 그리고 적당한 내공의 끌림을 완벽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조금은 얇은 두께. 자, 바깥 돌리기인데요.
바깥 돌리기 오 쿠션. 정확하게 득점.
크라운해태에서 김재근 선수와 김태관 조합이 어, 항상 일 세트를 당점 빼고 절반 두께.
바깥 돌리기 직접 성공.
일 점.
득점기계 팔라존.
네. 팔라존 선수의 공격력을 보면은 어, 최근에는 음, 팔라존 선수가 개인전에서도 조금 주춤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가장 선수들이 두려워하는 상대로는 팔라존을 꼽았거든요.
네.
자, 이, 마찬가지로 팀리그에서도 팔라존 선수의 이 들어가는 세트에서 승패가 어느 정도 전체적인 경기의 승패를 결정을 짓는 또 팔라존 선수의 역할이에요. 자,
편안하게 이적구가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
네. 평범한 두께보다는 다소 조금 더 많은 두께로, 자, 회전을 많이 줬다는 거는 많은 두께, 그러면은 짧아질 수 있지만은 내 회전을 극대화시키면서 적당한 각도를 잘 만들었어요.
아,
최성원이네요.
최성원.
야,
너무나 쉽게 성공을 시킵니다.
살짝 일적구와 내공과의 키스, 그리고 조금만 얇으면 또 일, 이적구의 키스가 있었는데, 자, 최성원 선수는 지금 이 더블 쿠션은 완벽한 공격 패턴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자,
횡단 올라오면서 또 한 번 득점.
Good shot.
크라운해태도 지금 현재 이 위를 달리고 있지만은, 자, 오늘 경기 일 세트를 휴온스 팀에게 내준다면은 크라운해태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오늘 경기는. 자, 그만큼 전체적인 이 바란스를 잡아가기 위해서는 크라운해태도 휴온스도 일 세트가 엄청나게 중요한 결과를 낳을 겁니다.
맞습니다.
옆돌리기 쓰리 쿠션보다는 조금 많은 두께로 코너까지 길게 포 쿠션. 자,
포쿠션 찍고 찾아옵니다. 삼 연속 득점.
잘 치네요. 네.
연속해서 어려운 샷들을 잘 공략해내고 있습니다.
일 라운드부터 삼 라운드까지는 최성원 선수가, 자, 올해 팀 리그, 즉 피비에이에 입성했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알아가는 과정이었다고 보면은, 이제부터는 우승을 한 이후부터는 이제는 풀어가는 과정을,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제자리에 찾아가네요. 사 연속 득점.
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최성원 선수의 공격 패턴을 보면은 전혀 빈틈이 보이지 않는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두께 하며 내공의 끌림, 그리고 적절한 당점 조절까지 모든 조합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대회전이에요. 짧은 각 출발이기 때문에 코너까지 완벽하게.
대회전 완벽합니다.
하이런 뽑아냅니다.
하이런 오 점.
최성원 오 점.
어제 경기에서도 일, 이, 삼 세트를 가져가고 휴온스 팀이 사, 오, 육 세트를 내주지 않았습니까?
네.
그만큼 선수들이 경기를 세트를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본인이 맞이하는 세트는 조금 더 부담을 안고 경기에 들어가거든요. 조금 더 여유로운, 그리고 조금 더 공격과 수비 패턴을 좀 더 절실하게 진행한다면 좋은 결과가 가져갈 수 있어요. 자,
와.
육 점.
감탄사를 자아내게 합니다. 하이런 육 점.
기가 막히죠? 네. 자, 섬세한 두께가 필요했던 옆돌리기인데 완벽하게 코너 진입하면서 짧게 안정감 있는 득점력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부드럽게 바로 쓰리 쿠션 공략할 거예요.
한 점 더 추가합니다.
구드럼까지 공략합니다.
최성원 칠 점.
칠 연속 득점 구 대 이. 이제 남은 점수 두 점.
자, 오늘 최성원과 팔라존 선수에게는 일 세트 십일 점. 점수가 너무 작아요.
네, 점수가 너무 적습니다.
네, 한 이십 점 경기해도 그다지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길게 비껴치기인데요. 자, 맞아있네요.
좋습니다.
계속해서 두 이어갑니다.
하이런 팔 점.
팔 점.
이제 세트 포인트.
세트포인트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.
김태관 선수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?
아무 생각 없이 지금 김, 어, 최성원 선수의 공격 패턴을 계속 읽어보고 있는데, 자, 어떻게 보면은 이 상대 선수의 공격할 때,
선수에게 큐가 왔습니다.
네, 바깥 돌리기 짧게인데,
맥스큐 굿샷.
좋습니다. 일 점 추가하면서 십 대 삼.
최성원 선수가 팔 점의 하이런을 만들어냈다면 또 김재근 선수 또한 팔 점 정도는 손쉽게 만드는 선수이기 때문에, 자,
아, 그럼요. 한 바퀴 돌았고 올라오면서 마무리됩니다.
마무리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의 최성원 그리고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가 일 세트를 따내면서
최성원 팔라존 선수의 휴온스가 이번 일 세트를 사 이닝에 끝내게 됩니다.
네, 어제와 마찬가지로 최성원 선수와 팔라존 선수의 이 조합은, 아, 정말 팀리그의 최고의 일 세트를 책임지는 조합이에요.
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
네. 뭐 팔라존과 최성원 이 두 선수라면 뭐 다른 팀원들도 참 든든할 것 같은데요.